자, 모두들 반갑습니다. 강태공입니다. 자, 금일은 아이온큐가 투자한 지분 투자예요. 지분 투자한 새로운 양자 관련주가 등장했습니다. 지금 이 주식 사 모으면 10배는 오를지도 모를 가능성이 있다라는 게 불가능하다 생각은 하지 않아요. 다만 방송을 끝까지 들어보고 결정은 여러분들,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는 거고, 늘 말하지만 이거는 이번 자료도 뇌피셜입니다. 뇌피셜. 하지만 이 뇌피셜을 한다고 해서 그냥 뭐 선동하듯이 하는 게 아니라 그 합당한 자료는 있겠죠. 그래서 자료를 가지고서 이야기하도록 할 테니까 참고는 여러분들이 하시면 될 것 같다. 좀 말씀드리면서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송 전 늘 말씀드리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오늘은 이제 아이온큐, 사실 뭐 제가 뉴스, 보통 제가 이 양자 컴퓨터 관련된 뉴스를 다룰 때는 매일매일 어떤 뉴스가 나왔는지를 확인하기보다는 해당 기업들, 우리가 대표적인 기업들이 이제 한 6, 7개가 있죠. 이 기업들의 보도자료를 다 확인합니다. 최근 공지사항은 뭐가 있는지 확인해보고, 그래도 뭐 마땅히 다룰 게 없다 라고 하면은 뉴스 자료를 막 다 찾아봐요, 그냥. 근데 중요한 게 아이온큐가 분명히 이제 양자 바이오 기술 분야 뭐 이런 것들만 얘기하고 최근 보도자료가 없었거든요. 없었는데 최근에 이제 또 아이온큐 관련되어 있는 뉴스 자료가 올라온 게 찾아보니까 있어요. 뭐가 있냐고 하면은 아이온큐에 뭐 직접적인 게 아니니까 뭐 보도를 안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기존에는 뭐 보통 직접적인 게 아니어도 보도했던 것 같은데 제 착각인가 싶기도 하고, 어쨌든 지금 이제 나온 보도자료가 뭐냐고 하면요, 호라이즌 퀀텀이라는 기업이 스펙 합병을 지원하기 위해서 아이온큐를 주요 투자자로 포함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아이온큐가 주요 투자자가 돼서 이제 1억 1천만 달러의 규모의 PIPE 확보다라고 하는데, 이게 지금 나중에 뒤에도 설명드리겠지만 PIP가 사실 문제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Private Investment in Public Equity라고 해가지고 그거의 약자여가지고 말 그대로 전에도 제가 한번 다뤘던 것 같은데 일부 투자자만 들어갈 수 있는 비공개 투자입니다. 그래서 공개 상장 기업의 지분을 사모 방식으로 투자받는 거기 때문에 이게 지분을 받는 거예요. 지분. 그래서 지분 투자고, 그래서 지금 보면은 호라이즌 퀀텀 컴퓨팅이라는 기업이 PIPE 거래를 통해서 이 스펙 기업입니다. 스펙 기업인 DMI 스퀘어드 테크놀로지라는 기업과의 합병의 자금을 지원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하면서 아이온큐가 참여했다. 사실 그래서 아이온큐가 뭐 얼마나 참여했는지는 나오지 않아요. 다만 아이온큐를 포함한 50대 기술 기업, 그리고 여러 기관 투자들의 상당한 투자가 포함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갑자기 느낀 생각이, 야, 이거 한번 해먹으려고 하나 된 게 뭐냐고 하면은, 그래서 얘가 지금 주가가 얼마 정도 될까? 그래서 이거 뉴스 가지고 얘가 올라갔나 하고 확인을 한번 해봤어요. 해봤는데 중요한 게 뭐 딱 보면 알겠지만 DMI 스퀘어드 이제 테크놀로지란 그룹이 12월 5일에 갑자기 이 영웅문에 등장합니다. 영웅문에. 그러니까 이게 여기 등장했다고 해서 이 12월 5일에 상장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해외 스펙 종목 같은 경우는 HTS에서 이제 종종 누락되는 경우가 많아요. 누락되는 경우가 많은데 아이온큐를 포함해서 갑자기 뭐 이 투자자가 들어왔다라고 하니까 마치 우리 서학개미를 저격한 거 마냥, 우리 서학개미들 지금 양자 컴퓨터 열풍이죠. 야, 이거 내가 상장 안 시켜놨네? 빨리 여기 업로드 시켜놓는 거 마냥 갑자기 빵 등장해버리죠. 그래서 DMI 스퀘어드 이 테크놀로지라는 그룹은 실질적으로 보면 아시겠지만 23년도에 이미 스펙주로서 상장이 됐습니다. 그리고 25년도에 이렇게 주가 급등락을 하죠. 그래서 이 당시에도 사실상의 이제 급등락을 했던 가장 이제 근본적인 이유가 얘네는 애초에 이제 양자, 최근 얘네가 양자로 엮였습니다. 아까 12월 5일에 발표를 했다라고 하지만 얘네가 이미 보면 한 3월쯤, 2월, 3월쯤에 한번 급등이 나오고 한 9월쯤에 또 재차 급등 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이 급등의 이유도 보면 아시겠지만 호라이즌 퀀텀 컴퓨팅이 이미 구속력 없는 의향서에 서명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영향력은 없지만 우리가 구두계약이라든지 이런 것처럼 그 합병하기 위한 어쨌든 계약을 체결을 했다라는 거예요. 구속력이 없기 때문에 언제든 빠그라질 수는 있는. 그래서 이 아까 얘기했다시피 DMI 스퀘어드 테크놀로지라는 기업이 이 2월 26일에 뉴스가 나오면서 양자 모멘텀을 가지고 올라가죠. 그리고 조정을 줬다가 왜 언제든지 깨질 수 있는 거니까. 그리고 나서 9월 달에 다시 한번 뭐 한다. 이번엔 본격적으로 이제 확정적인 사업결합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하면서 다시 한번 올라가죠. 그래서 DMI 테크놀로지라는 그룹이 양자 컴퓨터 기업으로 엮였는데 뭐 한다고요? 이 아이온큐가 들어가자마자 갑자기 나스닥에, 우리나라 영웅문에 갑자기 상장을 시켜버리죠. 상장이 아니라 등장을 해요. 등장. 굉장히 합리적인 의심이지 않나 좀 생각을 해보는 부분이고, 실제로 과거에도 이제 이 처칠 캐피털이라는 기업이 있죠. 이 기업도 주가가 여기서 그냥 안 오르고 있다가 인플렉션이라는 기업과 스펙 합병 상장한다라고 하면서 갑자기 주가가 한 3배 가까이 올랐다가 지금 또 조정 주는 모습 우리가 과거에 경험해봤잖아요. 그래서 지금 하나의 스펙주를 이미 양자로서 갑자기 등장을 시킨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처질 캐피탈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제 뭐도 봐야 된다. 아까 얘기했다시피 DMY 이제 스퀘어 테크놀로지라는 기업도 이제는 새로운 양자 모멘텀을 가지고 급등락을 하는 주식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거를 과연 매수를 해도 되냐 안 되냐를 보려고 한다고 하면은 일단은 여러분들이 아까 얘기했던 이 기업에 대해서 호라이즌 라이즈라는 기업에 대해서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얘네가 뭐 하는 기업이냐 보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소프트웨어 개발입니다. 그러니까 아이온큐는 하드웨어 쪽에 치중되어 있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기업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소프트웨어 기업에 대한 투자예요. 투자고, 그래서 보니까 이 회사의 핵심 제품이 트리플 알파라고 있는데 통합 개발 환경은 개발자들이 하드웨어에 구애받지 않는 형식으로 양자 프로그램 만들 수 있게 해주며 굉장히 그 개발자들이 선호할 만한 거죠. 아이온큐라든지 리게티, IBM, 쿠에라 등 모든 하드웨어 기업들이 이 하드웨어에 구애받지 않는다라는 거는 굉장히 이 매력을 느낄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양자 우위를 실하는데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소프트웨어가 필수적이라는 업계의 인식과 일치하면서 중요한 거는 이 얘네들의 이 트리플 알파가 하드웨어에 구애받지 않기 때문에 뭘 해결해 주느냐? 바로 이 아이온큐 같은 하드웨어 중심 업체들과 달리 업계의 부족한 층인 상호 운용성을 해결하기 위해 크로스 플랫폼 소프트웨어만 집중하고 있다. 그래서 이게 아이온큐가 여기에 매력을 느낀 건지 모르겠어요. 다만 이게 뭐다? 상호 운용성이라는 게 하드웨어마다 달라서 생기는 문제, 그러니까 이게 호환성이겠죠. 우리가 아이온큐 같은 경우는 이온 트랩이고, IBM 같은 경우는 초전도고, 리게티 같은 경우는 큐에라 같은 경우는 중성자고, 이런 식으로 좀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여기 하드웨어마다 다른 문제가 생기는 건 어쩔 수 없어요. 그거를 상호 호환할 수 있게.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다 기술이 다르기 때문에 기존에는 프로그램도 다르게 짜야 돼요. 다르게 짜야 되는데 여기 나오는 게 공통 양자 소프트웨어 플랫폼을 만드는 게 목표라는 게 뭐다? 어떤 기술이 되었던지 상호 호환 하에서 모든 양자 컴퓨터를 통해서 같은 소프트웨어로 돌릴 수 있게 만들겠다. 뭐 이거. 그러니까 기술만 봤을 땐 굉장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의 매력을 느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아이온큐가 투자했는지 모르겠는데 중요한 거는 저는 이게 아니라 다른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라 했습니까?
이 아이온큐가 이번에 참여한 게 PIP. 그래서 지금 이제 어찌 보면 얘네가 진짜 10배 이상 해먹을 수도 있다라고 느낀 게 뭐냐고 하면은 PIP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비공개 자료를 통한 이게 그 제가 전에도 한번 방송을 했을 거예요. 합법적인 내부자 거래라고. 그래서 이게 굉장히 비난을 많이 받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걸 참여했다는 건 어떤 정보를 아이온큐가 받았다라는 거죠. 실질적으로 과거부터 이 보면 알겠지만 이 굉장히 비판을 많이 해요. SPAC 배관에서 가끔 누수가 발생합니다. 근데 이게 그 번역이 이상한 거겠죠. PIP가 이제 파이프죠. 그대로 발음하면. 그러니까 이게 배관으로 번역돼서 그렇지 어쨌든 뭐 그 파이프에서 뭐 정보 뭐 그 문제가 발생한다는 거고, 그래서 이제 SPAC PIPE 내부자 거래라고 하죠. 그래서 과거부터 문제가 많았던 게 실질적으로 보면 그냥 대놓고 뭐예요? 완전 불법이라는 거예요. 보통의 사람들이 PIP에 대해 문의하려 전화하면은 벽을 가로질러 대화를 시작한다는 게 아니라 벽을 쳐놓는다는 거예요. 그냥 비밀 유지를 위해서 아무것도 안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진짜 사전에 이제 제공받은 제공자에게만, PIP에 이제 참여할 수 있는 이 돈 있는 사람들만 내부자 거래를 알려줌으로써 사전에 이거를 공모할 수 있게 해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과거에는 여기도 나오는 게 뭐다? 캐나다 자산운용회사의 전 트레이더였던 션 위고브스키와 미국 주 파트너 뭐 누구는 내부자 거래 혐의를 제기했으며 이를 통해서 최소 7건의 합병 발표 전에 비공개 정보를 이용해 340만 달러 이상의 불법 이익을 얻은 혐의를 제기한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PIP가 그냥 이 늘 얘기하는 내 그 합법적, 그러니까 법적으로 허용된 내부자 거래라는 거예요. 그래서 과거부터 미국에서 유행했던 게 뭐였냐고 하면요. SPAC PIPE와 그래서 내부자 거래 주주 관련 지분, 그 PIP죠. 파이프라는 게 PIP. SPAC을 통한 PIP 관련되어 있는 상장이 오랫동안 뜨거운 이슈였으면서 이게 굉장히 문제가 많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리 투자자들을 통해 가지고 비밀 유지 계약을 체결한 다음에 어떠한 <clears throat> 남들은 알지 못하는 비공개 자료를 줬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이온큐도 지금 이 기업에 대한 비공개 자료를 확보한 상태입니다. 확보를 한 상태니까 지분 투자를 했다라고 보는 게 맞고, 그럼 어떠한 정보가 나오냐에 따라서 주가가 미친 듯이 올라갈 수도 있겠죠. 그 과정에서 아이온큐는 시세 차익을 남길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진짜 그 정보가 앞으로 아이온큐라는 기업의 미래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한다?
여기에 투자를 한 걸 수도 있는 거고, 그건 몰라요. 물론 지금 현재 과거부터 이 스팩에 통한 우회 상장 규제 강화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이야기는 있었어요. 실질적으로 규제가 강화됐습니다. 근데 그래도 크게 문제가 없는 게 뭐냐고 하면은 사실상 규제가 강화되면서 한 80%, 90% 정도 스팩 상장이 많이 줄긴 했어요. PIP를 통한 자금을 조달해서. 근데 여기서 사실 규제가 강화된 게 뭐였냐고 하면요. 미래 매출 부풀리기 금지. 사실 이게 제일 커요. 얘네들이 직접적인 이 비공개 자료를 통해서는 매출을 제대로 공지하지만 그냥 일반적인 그 발표 공모를 통해서는 미래 매출이 100억도 안 나올 거면서 무슨 1000억, 뭐 1조 나올 거 마냥 부풀린다는 거예요. 그냥 이거는 어차피 미래 수익이라는 건 내 예측이기 때문에 틀려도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부풀리니까 이걸 사실 금지해버렸어요. 그래서 이걸 만약에 정말 니들가 과하게 오버 표현해버린다고 하면은 민사 형사 책임을 지겠다. 묻겠다. 라는 부분. 근데 사실 양자 관련해서 미래 매출 이거는 안 부풀려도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진짜 실적이 없는 애들이 이걸 통해서 좀 많이 해먹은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일반 주주에게도 동등하게 공개할 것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PIP를 통한 참여자들이 어떤 이익을 받는지. 근데 어떤 이익이라 해봐야 다를 것도 없어요. 그냥 지금 매수하기 때문에 주식을 좀 싸게 산다든지 아니면 이후에 더 싸게 살 수 있는 warrant를 좀 더 얻는다든지 이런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사실은 지금 문제될 게 없죠. 근데 가장 큰 문제가 뭐였냐고 하면은 이 동등한 이 자료를 공개하라라고 했어요. 이게 사실은 가장 큰 문제였는데 이게 그렇다고 해서 동등한 자료를 지금도 공개하느냐? 아니란 거예요. 일부만. 그러니까 진짜로 100이 있다고 하면 한 10 정도만 공개하고 나머지 제일 중요한 비공개 자료들은 아직도 기관 전용으로서 공개를 안 하고 있는 추세예요. 그래서 PIP가 굉장히 문제가 되는 거고, 과거에도 제가 한번 다뤘던 게 아이온큐가 임직원 매각하고 뭐 양자 컴퓨터 급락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자꾸 팔고 있는데 이 PIP를 설명하면서 당시 큰 손들은 PIP를 통한 자금을 6조 원을 조달받았기 때문에 이게 절대적으로 급락이 아니다. 매각이 급락이 아니다. 오히려 급반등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다시 아이온큐 급반등했던 거 기억하죠? 그래서 PIP를 통한 건 뭐 내부자 거래가 있다라는 거고, 그래서 이게 나중에 엄청나게 급등 나왔을 때는 리스크가 있어요. 왜? 이런 내부자 거래를 통해서 누군가 사전에 그 공모에 참여해서 주가를 끌어올렸다라고 하면 이제 뭐밖에 없어요? 차익 매물, 차익 나올 거밖에 없으니까. 그래서 이건 문제가 있지만 지금은 문제될 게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매수가 된다는 건데, 다만 문제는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DMI는 이미 상장돼서 한번 급등락을 하고 있어요. 다만 이제 이번에 뭐 했다? 이번에 이제 그 영웅문에 등재가 되면서 영웅문에 등장하면서 또 개투들이 엄청 달라붙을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늘 말하지만 아래서 사라. 아래서. 제가 과거에도 얘기했습니다. 분명히 과거에도 BTQ는 여기서 갑자기 상장돼버렸기 때문에 이거 개인들이 올라타려고 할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차트 보면은 3에서 5달러 여기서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진짜 BTQ 같은 경우가 여기서 사야 된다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자꾸 올라갈 때 사니까 뭐예요? 올라가니까 지금 사고 싶다 해서 제가 그러면 보초병 정도만, 그리고 지금 살 거면 여기 빠질 때 이 구간 여기서 사라라고 그렇게 노래를 불렀는데도 지금도 보면은 BTQ 개처물렸네 하는 분들이 있죠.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진짜 그냥 아까 방금 얘기했던 이 DMI였나요? DMI 그 스퀘어 테크놀로지였나요? 이거를 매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제가 그냥 매수 가격은 그냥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서만 남겨놓을게요. 그냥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이거 제가 뭐 증거 자료가 되었든 뭐가 되었든 텔레그램을 통해서 남겨놔야 여러분들이 또 발뺌을 안 하지. 텔레그램을 통해서 남겨둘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확인하셔서 이제 확인하셔서 텔레그램으로 입장하시면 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강태공이었고요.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까지 너무나 많은 힘이 된다 말씀드리면서 자, 모두들 안녕.